엄청 강력합니다. 생각보다. 야, 이게 톱으로 이렇게 자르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노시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쉬사의 새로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나노 블레이드 톱이라고요. 뭐 영문으로는 ADVANCED CUT 18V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릴 텐데요. 아주 특이한 제품이네요. 제가 특이해서 구매했는데, 여러분 전기톱 아시잖아요. 텍사스 전기톱, 연쇄살인마 뭐 이거 있잖아요. 그 전기톱이라는 게 굉장히 크잖아요. 그 영화에서 악당이 이렇게 막 이만한 톱 들고 막 이렇게 사람 해치고 하는 거잖아요. 그 전기톱이 원래 이렇게 큰데, 보쉬에서 제가 그렇지 않아도 보쉬의 추억에서 말씀드렸는데, 보쉬사 제품을 예전에 많이 구매하고 요 근래 많이 못했거든요. 워낙 구매했던 게 많아서 잘 쓰고 있는데 최신 제품들이 나와서 최신 제품을 다시 구매했습니다. 아주 대단히 특이하기도 하고 너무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노 블레이드 톱이라고요. 일종의 체인톱, 전기톱입니다. 아, 이렇게 생긴 거네요. 와, 완전 예쁘네요. 이렇게 생겼고 충전기가 있고요. 배터리는 하나네요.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고, 아, 배터리가 여분이 있는 줄 알았더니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이런 하드 케이스에 왔고요. 제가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도 빨리 제품 보고 싶어서 얼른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제품이네요. 이런 제품인데, 와, 뭐 모양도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데요. 오, 아주 특이합니다. 어떤 거냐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배터리를 한번 볼까요? 배터리가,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이 홈 앤 가든이라고 보쉬에서 새로운 시리즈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이런 형태가 좀 달라졌습니다. 배터리가 암수가 전혀 바뀌었네요. 전에는 상단 부위가 이 그 암나사처럼 돼 있었고, 예전 제품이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제품이고 이제 거꾸로 돼 있습니다. 거꾸로 제품이 순나사고 또 배터리가 암나사 형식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는데 모양이 달라져서 이전 제품과 호환이 안 됩니다. 이 제품은 이 제품 별도의 충전기와 별도 배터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쉬에서 지금 내세우고 있는 정책이에요. 새로운 계열로 제품을 더 개발한 게 아니고, 보니까 이쪽에서 이 홈 앤 가든이라는 시리즈를 만든 겁니다. 그 시리즈로 이렇게 배터리가 달라졌는데 뭘로 구분하냐면 바로 이 색깔로 구분하는 겁니다. 색깔로. 예전 보쉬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죠. 파란색인데 진파랑색이잖아요. 녹색으로 바뀌면서 홈 앤 가든 시리즈로 해서 배터리가 이렇게 바뀐 거네요. 자, 어떤 제품인지 보겠습니다. 설명서가 많이 있는데 이거 한글로 되어 있는 설명서네요. 한글로 되어 있는 설명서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설명서에는 자세하게 뭐 볼만한 내용은 사실 없고 제품이 간단해서 제가 설명서 말고 제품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톱날의 가이드가 있네요. 이 톱날 투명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케이스가 있는데 이걸 빼보면, 빼볼게요. 이렇게 빼보면 날이 보이죠? 근데 이 날이 여러분 굉장히 작잖아요. 아주 작은데 또 불구하고 이게 그 체인톱입니다. 체인처럼 돌아가게 되어 있는 애예요. 돌아가게 되어 있어서 전기톱 큰 거랑 똑같은 형태인데 그걸 이렇게 손가락 크기로 아주 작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름이 나노 블레이드 톱이에요. 나노, 아주 작다는 뜻이죠. 자, 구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동이 원래 체인톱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제가 지금 켜져 있지 않아서 이렇게 만지는데 이 날 만지면 큰일 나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강력한 건데 돌아가니까. 지금 보니까 스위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 켜지죠? 그런데 상단부에 보면 스위치가 하나 더 있어요. 얘가 좌우로 눌리게 되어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네요. 왼쪽 엄지로 이렇게 누르고 돌려도 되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도 되고 두 가지 버튼을 동시에 눌러야 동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동작되는 거 보이시죠? 동작이 그 전기톱처럼 날이 돌아가는 형태입니다. 날이 돌아가는 형태인데 뭐 나무나 뭐 아주 쉽게 자를 수 있을 거잖아요. 원래 이 블레이드 날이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는 톱이 굉장히 절삭력이 강하거든요. 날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만지기도 거꾸로 올 정도로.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제가 우선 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날이 특이해서 자, 이렇게 여기를 풀르고 열면 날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냥 빼는 겁니다. 그냥 빼는 요 날인데 요 날이 이렇게 특이한 거예요. 보쉬사에서 요 날 지금 요 부분에만 뭐 특허를 40여 가지를 냈답니다. 40여 가지를 냈다는 얘기는 제가 원래 나중에 발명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발명적으로는 40여 가지 특허가 있다는 게 사실은 자랑은 아닙니다. 제가 발명 일을 좀 오래 했어서 잘 알고 있는데 원천 기술성 강력한 특허가 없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40여 개를 냈다는 거는 이 모양 형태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잘자잘 자잘한 부분들의 자잘한 특허를 많이 냈다는 얘기입니다. 방어 출원이라고도 하는데 뭐 그래서 이 강력한 발명은 사실은 아니에요. 기술적으로 노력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보통 40여 가지 하면 뭐 와 굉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다른 영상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력은 엄청 많이 한 것 같아요. 이 작은 형태로 체인 톱날을 그대로 구현한 겁니다. 그대로 구현한 데다가 체인톱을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체인톱이 잘 끊어져요. 굉장히.
강한 대신에 뭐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약합니다. 끊어져요. 간혹 끊어지게 돼 있는데, 끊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텐션 때문에 그래요. 텐션이라고 적당히 잡아주는 힘이 있어야 이 궤도를 이탈하지 않고 날들이 돌아가거든요. 그런데 텐션을 그렇다고 너무 강하게 하면 빠지진 않는 대신에 끊어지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렇다고 텐션을 느슨하게 해버리면 돌아가다가 잘못하면 날이 빠집니다. 이게 고속으로 회전하는데 날이 빠지면 굉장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큰 전기톱은 사실 굉장히 위험한데, 야, 그걸 제 손가락 정도 크기로 형태로 만들어낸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지금 보여드렸죠. 바로 뺐잖아요. 뺐다는 얘기는, 분리를 했다는 얘기는 이 형태 이대로 하나의 부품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별도로 판매하더라고요. 제가 날 교체를 어떻게 하는가 알아봤더니 요 블레이드 톱날, 요 나노 톱 날만 뭐 한 4, 5만 원 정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체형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날이 끊어져도 날만 구매를 못하게 만들어 놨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보셔서 조금 뭐 제가 보기엔 조금 무리하게 한 것 같은데, 사실 요 날만 교체할 수 있게 해줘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 날을 교체하게 하려면 방금 전에도 제가 설명해 드렸지만 텐션 부분을 조정하는 부분에 뭔가 복잡한 기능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걸 빼고 아예 통째로 갈아 끼울 수 있게 만든 것 같아요. 장착도 너무 쉽습니다. 지금 내부에 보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내부에 이렇게 톱니바퀴 형태로 지금 헤드가 하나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 속도는 굉장히 느리네요. 근데 여기에 걸려서 이 내부에 있는 이 톱니바퀴 같은 게 걸려서 여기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회전을 하게 되고 방향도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제가 텐션 말씀드렸는데 여기도 지금 텐션 유지 장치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스프링이 있고 내부에 있는 요 육각형에 걸리는 부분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당겨진다는 얘기예요. 한쪽엔 없죠. 뒤쪽만 있으면 되니까. 체결해 보겠습니다. 체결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딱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대신 그냥 하면 위험할 테니까 덮개를 반드시 닫아야 되겠죠. 덮개를 닫아서 잠그면 자, 이런 형태가 되고 다시 이렇게 톱날이 돌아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날이 앞쪽으로 파여 있어서 회전이 이 방향으로 돌아가고 톱날을, 나무를 자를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오, 모양도 너무 예쁘고 배터리도 좀 특이하게 돼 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기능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시연 영상에서 보여드릴 텐데 제가 보기에는 일반 그라인더라거나 또 컷소보다는 훨씬 강력할 겁니다. 원래 전기톱이 회전하면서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뭐 이해가 가시겠지만 직선 운동을 하는 컷소보다 얘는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훨씬 유연하게 잘 잘릴 것 같아요. 그리고 보쉬 기술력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 같고요.
이 배터리를 포함한 무게가 1.1kg입니다. 제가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무게를 한번 재보면 1.1kg가 설명서에 되어 있는데 1.075, 1.1kg 거의 맞네요. 1kg가 조금 넘는 무게라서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거치하기도 아주 좋고요. 회전수는 최대 7000 RPM. 요건 RPM이 아니라 회전이 길게 되는 건데 7000번까지 왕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립도 굉장히 편하고 대신에 날이 좀 긴 편은 아니라서 최대 절삭 깊이는 65mm 정도까지가 커팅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위쪽에 깊이 들어갈 때 위험하지 않게 가이드 날이 달려있네요. 이 가이드는 여러분들 table saw 쓰실 때 table saw 절삭하면 앞쪽에 날 지나서 이런 블레이드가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를 통과하면서 흔들리지 않게 안정성을 주는 거거든요. 이 제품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깊이 들어갈 때 안전하라고 가이드 날이 달려 있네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대구 작업을 할 거니까 평면이 면이 이렇게 평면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이 제가 구성품을 보면서 재밌는 게 이 날이 워낙 위험하다 보니까 이 날 커버 있죠. 이렇게 씌워 놓는 부분. 이 부분까지도 아주 중요 부품으로 아예 그냥 명기를 해놨어요. 명시를. 그래서 요거 꼭 보관하면서 잊어버리지 말고 그냥도 위험하니까 쓸 때마다 이렇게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보관해야 될 것 같고, 이 제품이 아까 제가 배터리 말씀드렸죠. 배터리가 바뀌었다고. 홈앤가든 시리즈라고 보쉬에서 새로 지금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사실 조금 서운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그 제품 시리즈명이 홈앤가든 시리즈라고 하면서 뭐 작은 널빤지나 선반이나 뭐 이런 걸 커팅할 수 있다고 소개가 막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부분이 <laughs> 서운하다는 거냐면 홈앤가든, 저희도 홈은 다 있는데 집은 있는데 우리나라는 가든을, 정원을 가진 집보다는 아파트가 더 많은데 외국이 아무래도 주택이 많잖아요. 주택이 있고 정원이 딸려 있는 뭐 근사한 저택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 사용할 수 있다고 제품 자체를 시리즈로 만든 겁니다. 제가 보기엔 조금 서운하네요. 저도 아직 정원 딸린 집이 없어서. <laughs> 저희도 아파트거든요, 집은. 그런 시리즈로 보쉬에서 야심차게 만든 거예요. 홈앤가든 시리즈라고 집안에서, 가정에서, 정원에서, 뭐 창고에서 간단하게 여러 가지 이 제품을 가지고 또 뭐 자르거나 붙이거나 뭐 홈을 파내거나 할 수 있다고 선전하는 제품입니다. 제품 자체가 무게가 워낙 가볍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1kg 정도 무게로 아주 가볍고요. 그립도 아주 편하게 돼 있고요. 뭐 각도도 아주 너무 편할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좀 아직 해보지 않았는데도 이 나무를 커팅할 때, 목재 커팅할 때 굉장히 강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력한 성능을 가지는 체인 톱날 형태를 이렇게 작게 요 한 6cm, 6.5cm 정도, 65mm 정도 크기로 구현을 해낸 거예요. 이 기술력으로 보쉬가 40여 가지 특허를 냈다고 하는 거고요. 톱날 부분에만 굉장히 자신 있게 만든 제품이고요. 분명히 모양도 그렇고 성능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목재 커팅하는 시연 영상에서 제품 성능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면이 좀 거칠게 잘라지긴 하는데요. 얘는 원래 이런 용도라 섬세하게 자르는 게 아니라 잘라내는 게 목표라 뭐 이 두꺼워 나무도 괜찮습니다. 중간에. 그러면은 우와, 야, 잘라지는 느낌이 안 나요. 지금 보면 그냥 쑥쑥 파지네. 모양을 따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따볼게요. 이렇게 따낼 수도 있겠네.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잘라내는 것도 가능하네요. 깎아내는 것도. 이야, 홈파기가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홈파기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파내는 작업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아예 한번 절단을 해볼까요? 절단 어떻게 되나? 우와, 절단 속도가 무지하게 빠릅니다. 제가 큰 컷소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컷소는 어떻게 되나? 와, 지금 이만한 컷소도 잘라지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당연히 시간이 걸리는데, 야, 정말 강력합니다. 크기에 비해서 성능이 굉장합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생나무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생나무도 와, 이거 뭐 엄청 강력합니다. 생각보다. 야, 이게 톱으로 이렇게 자르려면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 제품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보쉬사에서 나온 다목적 나노 블레이드 톱을 보여드렸습니다. ADVANCED CUT 18V라고도 제품명이 되어 있고요. 그런 톱입니다. 뭐 너무 마음에 들고요. 앞으로 제 영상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주 다용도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